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익 강사 유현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내용이죠. 대한항공 채용, 내년 2020년 채용 시기에 관련된 얘기니 관심 많겠죠. 고생고생해서 대구 영남대학교 항공 일자리 채용 릴레이 채용 설명회 갔다 왔습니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제가 보낸 친구가 갔다 와서 독감으로 앓아 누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드리고자, 네, 그것도 빠른 시간 안에 저에게 모든 것을 넘기고자 아픔에도 불구하고, 네, 저에게 갔다 온 모든 자료들을 넘겼습니다. 그 친구도 열심히 일하고 저도 열심히 일합니다. 욕하지 마세요. 예고편 만든다고요? 예고편 왜 만드냐고요? 증거자료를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생고생해서 만든 거 아닙니까? 평생 소장하고 싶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리고 세 번째, 중학생들이 항공운항과를 꿈꾸는 새싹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들은 맨날 카더라만 듣고 준비해야 됩니까? 증거자료 얼마든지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대로 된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그 다음에 카더라가 아닌 원래의 정보의 출처와 근거가 어디인가를 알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승무원 채용 시기만 알고 싶다면 경고합니다. 유토스TV 시청 안 하셔도 됩니다. 시간 낭비입니다. 시기만 알고 싶다면 카더라가 충분합니다. 카더라가 충분한데 뭐하러 이렇게 밤새가면서 정보를 분석하고 열심히 저의 유토스TV 채널을 시청하는 겁니까? 경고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현재 유토스TV 시청자들, 열심히 시청하고 있는 구독자들을 위한 방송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대한항공 채용 관련 조원태 회장 체제 이후로 이번 채용 설명회에서 인사 담당자가 승무원 2년 객실 경험이 있는 자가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런 중요 정보, 그 다음에 왜 다른 항공사는 젊은 승무원들을 내세워서 후기 코너를 만들었는데 왜 대한항공은 아직까지도 사무장 출신을 보내는 걸까 등등등 또 인사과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고, 그 다음에 대한항공이 어떤 트렌드를 가지고 채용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면접 합격 비결, 그 다음에 서비스 인턴 채용 관련 모든 것들을 망라하는 정보들을 제가 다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들 다 필요 없잖아요. 채용 시기만 원하는 자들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 빨리 말씀드립니다. 이 얘기만 듣고 나가시면 됩니다. 대한항공 2019년 하반기 2차, 단 한 번만 있었습니다. 2차 객실승무원 채용 12월에 과연 하나요? 안 합니다. 됐습니까? 이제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유토스TV 구독자들과 그리고 열렬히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유현정토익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미 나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미리 나갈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한항공 2019년 하반기 2차 12월에 채용 나오나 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제 말이 아니라 뭐라 그러나 영남대학교 한국일자리 채용설명회에 대한항공 채용설명회에 나왔던 인사 담당자로부터 나온 말을 직접 들려드리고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제 그들은 없겠죠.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분석 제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죠. 자, 지금 제가 이거 비공개로 해놨는데, 자, 일단, 자, 보죠. 자, 지금 현재 직접 갔다 온 겁니다. 증거자료입니다. 네, 남의 거를 가져다가 쓴 게 아닙니다. 직접 찍어온 자료입니다. 네, 이거 가져다가 쓰시면 안 되죠. 물론 유토스TV 로고가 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금방 표가 나겠죠. 네. 자, 채용 설명회 시작 전 모습인데, 처음에 대한항공을 하니까 인원수가 꽤 많았습니다.
마음이 안 좋습니다. 예, 취업 현실이 안 좋다는 거죠. 행사가 잘 될수록 취업이 잘 어려운 거죠.
자, 이 사람은 누구냐면 한국일자리 포털, 이제 소개하는 담당자, 이제 컨설팅을 담당하는 분이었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대한항공 인사전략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분이 바로 대한항공, 이번에 대구 영남대학교 대한항공 채용 설명회에 나와서 담당을 맡았던 인사과 직원입니다. 아주 젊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객실 승무원 2년 경력까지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경험입니다. 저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뭘까? 역시 실리 위주의 조원태 회장의 어떤 그런 취향을 반영한 거라고 저는 바로 파악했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는 앞으로 조원태 회장이 완전히 자신의 오른팔, 왼팔을 두 사람을 영입을 부사장으로 승진시켜가면서 그들과 같이 경영을 하겠다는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항공은 변화합니다. 네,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얘기고요.
저는 맨 처음에 입사는 이제 대졸 공채 일반 종합직 여러분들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스포츠 문화 유명 인사들을 여러분들 많이 채용을 하는 거고 비용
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넘길게요. 자, 이제 채용 시기에 대해서 직접 들어보실 차례입니다. 들어보세요.
올해 말에 한다는 소위 말하는 카더라 그게 많이 있었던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12월 달에는 계획이 있다라고 했는데 벌써 이제 12월 초죠. 아직까지는 계획이 없습니다. 다만 객실 승무원 채용은 진짜 순식간에 결정돼서 바로 공고가 올라옵니다. 지금 제가 12월 달에는 안 해요. 올해는 끝났어요 라고 단정 지어서 말 못하는 이유도 그겁니다. 바로바로 그때 인력 수급에 따라서 다른 혹은 다른 회사 정책에 따라서 객실 채용하자라고 하면은 바로 채용 공고가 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참고로 100% 믿으시면 안 되겠지만 감히 제가 예상을 해도 될까요? 그러면? 예상을 한다면은 내년 초에 아마 그 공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채용 규모는 전년 매번 진행하던 공채 수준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그 채용 규모라는 게 미리 정해놓고 뽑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진행한 사가 진짜 우수한 조합이 많다, 놓치기 싫다 그러면 이제 많이 채용을 하는 거고, 비용, 물론 저희 나름대로 계획은 있죠. 인력 수급에 따라서 계획은 있지만 거기 딱 맞춰서 뽑지는 않습니다. 우수한 분들이 많으면 저희는 먼저 선정을 하고 싶어요. 많이 뽑는 거고, 이번에는 저희랑 맞지 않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저희는 채용 규모를 정해놨지만 조금 낮춰서 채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그때 전형 진행되는 거에 따라가지고 좀 유동적으로 좀 바뀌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내년 초로 예상을 합니다. 또 인사 담당자가 그러는데 내년 초에 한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제 개인적인 예측입니다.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어요, 여러분. 예.
자, 여러분들, 좀 뭐, 제가, 볼륨을 올려드렸는데 좀 잘 들렸습니까? 정리를 해서 제가 지금 안내를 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직접 대한항공, 인사 담당자의 2019년 하반기, 2020년 상반기 채용 일정에 대해서 들으셨죠? 네, 맞습니다. 대한항공 2019년 올해 12월은 채용이 없을 것 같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은 인사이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원진들이 대대적으로 변경이 됐는데 임원진들에 따라서 그 또 밑에 부하 직원들도 좀 변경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이 인사 담당자 말로는 벌써 12월에 나온다고 했는데 12월 초 아닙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회사에서는 아직까지는 여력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아무래도 인사이동을 발표한 지가 불과 뭐 일주일도 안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인사 담당자는 조심스럽게 12월 달은 아닌 것 같고 채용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온다면은 1월이라고 한정짓지 않았습니다. 내년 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 그러니까 사실은 저번에 그 청주 일자리 채용 설명에서는 12월 28일에서 1월 첫째 주 사이 정도로 유출을 가능하게 그런 어떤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인사 이동이 있고 난 후에 지금 나온 말입니다. 가장 큰 규모의 채용 일자리고 그 다음에 상당히 젊은 또 특이한 이력의 객실승무원 2년 경력을 가진 그런 어떤 인사과 직원, 근데 뭐 나름대로 키우고 있는 직원이겠죠. 뭐 그래서 이제 실리 위주의 어떤 그런 운영을 하겠다라는 조원태 회장의 취향이 반영된 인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사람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기다릴 것 같은 대한항공 채용 소식, 저도 12월에 채용 나온다라는 카더라를 들었는데요 라고 운을 띄웁니다. 이걸로 봤을 때는 12월 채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2019년 지금이 12월 달 아닙니까? 이번 달 채용은 아닌 걸로 저는 이 채용 설명회를 듣고 나서 분석을 내렸습니다. 예, 그리고 1월 초다 아니다가 지금 그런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내년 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1월로 보여집니다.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인사 이동을 이렇게 빨리 결정한 걸로 봐서는 나름대로는 어떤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거든요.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채용이 나온다면 1월 초, 1월 중순 뭐 이렇게 이제 나올 것 같은데, 보통 내년 초 그러면은 1월, 2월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름대로는 지금 채용을 2019년에 단 한 번만 했기 때문에 빨리 나올 확률이 큽니다. 이게 저희 분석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분석을 이제 유토스TV 구독자들 또는 알람을 설정해 놓고 있는 분들은 지금의 저의 중요한 이런 얘기를 듣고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또 하나 여러분들이 유추할 만한 내용이 뭐냐면, 지금 제가 이제 이 채용 설명회를 통해서 유추를 해보건데 채용 규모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거든요. 채용 규모 전혀 줄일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대한항공은 어느 정도의 적정 규모가 있었었거든요. 그리고 채용 인원에 대해서는 절대 밝힌 적이 없습니다. 대한항공은.
그런데 이제는 제주항공처럼 똑같이 얘기합니다. 제주항공이 뭐 대한항공을 벤치마킹한 건지 아니면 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죠. 채용 규모는 줄어들거나 그러지는 않고 같은 규모의 인원을 채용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아마 이거는 맞을 확률이 큽니다. 왜냐면 사실 대한항공은 뭐 우리나라의 제1회 메이저 항공사 아닙니까? 그리고 1년에 한 번밖에 채용을 안 했는데 인하공전 출신들의 어떤 합격 비율을 고려해 보건대 기존의 같은 인원을 채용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런 중요한 얘기들인데 다들 나갔겠죠 뭐. 12월에 채용 나온대 안 나온대 안 나온대 그 말만 들으러 온 사람들, 괜히 뭐 시비 붙이려고 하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이런 중요한 얘기를 안 듣겠죠. 그러니까 마음이 지금 굉장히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지 않습니까? 제 목소리가 점점 가벼워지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급한 마음 없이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인하공전 얘기는 되게 예민해요. 예민하고 안티들이 많아요. 근데 왜냐면 인하공전 지금 다니고 있는 항공운항학과 학생들은 싫겠죠. 제가 이런 얘기를 자꾸자꾸 공개하고 그러면 뭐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합격률에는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는 정보예요. 그런데 인하공전 항공운항학과가 아닌 그런 어떤 항공운항학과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한테는 중요 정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데 같은 규모로 채용을 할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1년에 한 번밖에 채용을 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는 채용 규모가 180명에서 220명 사이가 돼야만 그래도 그럭저럭 일반인 지원자들 100명 이상을 채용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12,000명 대비 또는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채용을 하게 된다면 15,000명씩 지원할 수도 있거든요. 언제 또 안 나오는 건, 언제 또 나올지 모르잖아 막 이러면서요. 네, 그래서 12,000명에서 15,000명까지의 지원자를 고려해 볼 때 200명은 넘게는 채용할 거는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제 인하공전은 보통 지금 요즘 시점에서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전에 진짜 많이 채용했거든요. 심지어는 지상직, 아니 지상직이 아니지, 그 뭐라 그러나 그 실습생으로 해서도 많이 채용했어요. 네, 그런데 뭐 속상하시겠지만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인하공전 출신들은 최저를 말씀드릴게요. 그게 좀 덜 속상하잖아요. 최저는 일단 60명 이상입니다. 네, 그래서 최저인데 30명 정도 된 적도 있었어요. 네, 그런데 아무래도 1년에 한 번밖에 채용을 안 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에는 당연히 인원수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럼 60명 정도는 되겠죠? 어쨌든 뭐 예전에 120명 채용했던 시절도 있고 80명 채용했던 시절도 있고 일단은 최저 30명에서 최고 한 뭐 80명? 요 사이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좀 드립니다. 속상하겠지만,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동안 있었던 사실이고, 하지만 또 항공운항과를 준비하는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에게 있어서는 또 중요한 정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 대한항공 채용 나옵니다. 1월에 나올 가능성 많고요. 이유는 2019년에 한 번밖에 안 했기 때문에 좀 빨리 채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력직들이 2월 말에 지금 입사를 하거든요. 시기적으로는 1월 중순에 나올 수도 있고 1월 초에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엔 1월 초에 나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1월 달을 대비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채용 설명에서 나온 중요한 정보가 있어요. 서비스 인턴, 그 다음에 면접 관련, 그 다음에 이 면접 관련 중요하게 보는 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팁을 줬거든요. 이 인사 담당자가 직접 면접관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면접관이 될 확률이 크겠죠. 객실 승무원 담당이니까 실무 면접관으로 들어올 사람이긴 한데 면접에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팁을 3가지 정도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놓치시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냥 놓치기 쉽죠. 저렇게 말을 조용하게 말을 하니까 집중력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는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해 드릴 예정이니까 대한항공 채용 설명에 관련해서, 그 다음에 왜 대한항공의 사무장급의 어떤 그런 승무원을 보냈을까? 도대체 대한항공이 변한 거 맞을까? 대한항공 조원태 회장 체제 이후로 달라진 거 맞을까? 그 다음에 타항공사와의 차이점, 여러 가지 느끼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할 얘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일단은 채용 시기만 궁금했던 사람들은 특별하게 관심 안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만 관심 가지시고 이제 제대로 대한항공을 준비해서 제대로 대한항공에 빠져보자. 최고로 사랑하는 대한항공에 지원하고 싶은 자들은 당연히 저의 그 다음 편 분석을 들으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대한항공 관련해서는 영상이 몇 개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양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제주항공. 제주항공 진짜 과연 3월달에 채용이 나올까 안 나올까 등등등 이번 채용 설명을 통해서 제가 여러 가지 분석해 드리려고 하니까 좀 많아요, 영상이. 그렇죠. 제가 고생고생해서 감기까지 이제 들어와서 몸살로 앓아 누웠는데 이 갔던 친구가 영상이 값어치가 있어야 되겠죠. 저는 그 값어치를 최대한 많이 갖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지금 대구 영남대학교 항공 일자리 채용 설명회 대한항공 편서부터 제주항공, 그 다음에 에어서울, 에어부산, 그 다음에 K항공 내년 상반기 채용 관련해서 중요 정보 업데이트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알람 설정 해놓는 게 편할 거예요. 왜냐면 선별해서 볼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K항공에 여러분들 관심 없으면 제가 올려도 안 보면 그만이잖아요. 네, 그래서 알람 설정이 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알람 설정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매일매일 들어와서 멘탈 잡고 그 다음에 늘 긴장하고 텐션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좀 올리고 그러면서 연말을 슬기롭게 지내기를 바랍니다. 예, 곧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